예, 예, 우리는 지난 십이월과 올해 일월에 제천 복합건물 화재 사고, 경남 밀양 세종병원 두 번의 큰 화재를 겪었습니다. 이 사고를 통해서 우리나라의 건축시설이 화재에 얼마나 많은 취약성을 갖고 있는지 알 수 있었고, 이에 대한 국민적 우려와 비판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 이월에 재난안전대책특별위원회 공청회 때도 이영주 교수님께서 진술인으로 나오셔서 현행 건축법과 소방법의 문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지적을 해주신 바도 있었습니다. 현행 안전규정에 의해서 신축되는 건축물의 안전 성능은 매우 높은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런데 현행에 강화된 법 규정은, 에, 에, 법 규정이 에, 법의 특성상 소급 적용이 원칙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미 지어져서 사용되고 있는 건물에 대해서는 과거의 기준에 의한 성, 성능만을 유지하고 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번 제천 화재에서 급격한 연소 확대의 원인으로 지목된 가연성 외장 재료의 경우에도 현행 기준으로는 가연성 외장 재료의 사용이 불가능하지만 해당 기준이 법제화되기 이전에 지어진 건물로 적용 대상이 아니었음이 그 확인이 됐습니다. 국토부 차관님께 여쭙겠습니다. 그 소급 적용이 되지 않는 안전사각에 놓여있는 건축물에 대해서 안전확보 방안을 적극적으로 모색해야 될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런 안전규정의 소급 적용을 강제할 수가 없다면 자발적 성능 개선을 위한 지원, 유도 정책이 필요하고 소방시설 개선에 대한 비용의 일부를 지원, 지원하거나 또 자발적으로 시설 개선할 때 인센티브를 줄 수 있는 이런 정책 등의 개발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 부분에 대한 입장이 어떻습니까?
아, 예, 의원님 그 말씀에 전적으로 공감을 하며 하나 더 붙이자면 어, 기존 건물에 대한 소급 부분, 이게 그 항상 그 위헌 논란 때문에 그 여러 가지 좀 많이 망설여지고 왔습니다만은 어, 별도의 법제나 이런 걸 통해서라도 그런 그 위헌 논란이 없으면서 화재 그 위험성이 높은 기존 건축물에 대해서 어, 시설 개수를 그 강제할 수 있는 그런 수단이 필요하다고 정부에서는 보고 있고, 그를 위한 지금 검토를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그,
그런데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게 되기 전이라도 인센티브를 통해서라도 적극적으로 그 유도를 해야 되지 않느냐는 그 취지에 대해서는 저희들도 그 공감을 하면서 일단 어 기본적으로 그 뭐 세금이나 그다음에 건폐율 용적률을 풀어가지고 더 이렇게 지을 수 있게 뭐 인센티브를 계속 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그 안전적인 조치를 하게 되면 그런 거를 통해서 어 저희들이 유도는 지금 그, 그 적극적으로 해나갈 생각입니다.
네, 그,
그렇지만 좀 일부 한계가 있다는 생각에서 아까 모두에 말씀드린 대로 좀 그 강제하는 방법을 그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그런 여러 가지 방책들을, 예, 여러 가지 방책들을 강구를 하는데 좀 참고로 하실 수 있도록 당시 이제 그, 어, 공청회에서 교수님께서 제안하신 방법이 있는데요.
네.
뭐 잠깐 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자발적인 시설 개선을 유도하는 정책으로 화재 보험 등을 통해서 시설 개선을 이게 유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시설 개선을 통한 화재 안전 성능을 확보할 때 보험료율을 낮춰가지고 어, 실제로 시익을, 어떤 이익을 얻을 수 있도록 어, 이렇게 하도록 하고, 또 보험사 입장에서는 대상, 대상 물건의 위험도 하향으로 인한 손실률 어떻게 저하가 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방안이 가능하다는데, 이런 부분도 혹시 검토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 저희 부에, 그러니까 범부처 화재안전 티에프 외에 저희 부에 또 실무 티에프가 있습니다. 화재안전과 관련해서. 어, 저희 부 실무 티에프에는 지금 그 손, 그 손해보험협회하고 그 한국화재보험협회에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지금 그 화재보험료 감면 그 방안을 지금 그 티에프에서 논의하고 있다는 그런 보고를 드립니다.
네, 그리고 그 노후화된 건축물의 리모델링 요건을 완화하는 것도 좀 검토를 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현재 지금 대수선 이상의 리모델링을 진행하는 경우에 소방시설을 어, 현행법에 맞게 적용, 적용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이것이 그 전체를 하는 경우에는 소방시설 성능 향상에 도움이 되지만 일부만 리모델링 하는 경우에는 어, 전, 건물 전체 소방시설을 현행법에 맞춰서 계산, 개선해야 되는 부담 때문에 리모델링 자체를 포기하는 그런 요인으로 지, 예, 작용한다. 이런 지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건물 전체를 리모델링 하는 경우하고 일부를 리모델링 경우를, 경우를 좀 나눠가지고 리모델링 요건을 좀 완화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이에 적용돼야 되는 그 소방시설의 개선 범위하고 시설 수준을, 수준을 좀 나눠서 적용토록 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런 지적이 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습니까?
어, 뭐 장단점이겠습니다만은 저희 뭐 충분히 일리가 있는 그 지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 요건 지금 어 저희 그 건축법령에서는 지금 그 지적하신 내용대로 그렇게 그러니까 이 리모델링이 이루어지는 범위에 한해서 이렇게 개선을 해도 되는 걸로 이렇게 되고 있는데, 소방법령에서는 아마 그 시스템상 그 특성으로 인해 가지고 전체를 다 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지 않나 생각이 되는데, 지금 그, 지, 그 제기하신 그 문제에 대해서는 그 관계부처와 한번 협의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 하나만 좀 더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지진 문제와 관련해서 최근에 한반도에 많은 지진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구월 경주에서 진도 오 점 팔의 지진이 발생한 이후에 또 이천십칠 년도에는 포항에서 이렇게 지진이 발생했고, 지금, 어, 여러 가지로, 어, 여진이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발생하고 있고, 또 최근에 전문가들의 의견에 따르면 최대 강도 칠 도, 칠까지의 지진도 가능하다 이렇게 좀 말하고 있어서요. 지금 시설물의 안전 진단 및 보수와 보강의 필요성이 더욱, 예, 절실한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특히 이제 이전과 관련해서 이제 교량에 대해서 좀 문제가 좀 많이 있다고 보는데요.
어, 지금 이제 교량에 관해서 보면 안전등급이 지금 C등급하고 C등급 이하의 경우에는 보수가 좀 필요하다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D등급의 경우에는 더 보수 보강이 더 시급하게 필요하다는 거고요.
예.
어, 그런데 실제로 지금 이제 그 통계가 있습니다만은, 에, 전라북도의 경우에는 보수 보강이 시급하다고 판단받은 교량이, 어, 일, 이, 삼 종을 포함해서 총, 어, 네 개인데요. 어, 그 중에서 그 안전등급을 받은 그런 저 교량이 좀 몇 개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실제로 말이죠. 그 보니까, 예, 이 경우에 이 보수 보강이 필요한데 지자체가 이게 지금 지방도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걸 하려고 그러면 결국은 지자체가 부담을 해야 되는데 지자체는 그 재정 여건이 어려워서 그걸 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 지자체 재정 상황을 감안했을 때 이 안전의 보장을 위해서 국가가 좀 재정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어떤 제도적인 좀 대안이 좀 대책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이 점에 대해서 좀 검토를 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혹시 뭐 검토한 바가 있나요?
예, 아, 뭐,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저희가 그 지방도가 지금 그 내진 그 확보율이 오십 점 오 퍼센트밖에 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국가시설물 구십육 퍼센트에 비하면 너무나 지금 그 취약한 그런 실정이고, 그래서 지방도에 대한 내진 보강이 시급하다고 보고 있고, 이 내진 보강을 원활히 추진하기 위해서는 일정 부분의 어떤 국가에서의 지원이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도시철도에서 이미 그 선례가 있는데 국가에서 약 한 사십 퍼센트 정도의 그 재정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 도로의 그 도로 교량의 경우에도, 어, 이와 그 유사하게 하는 부-, 방안을 재정당국과 그 협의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국회에서도 많이 좀 그 도와주시면 그 감사하겠습니다.
예.
네, 좀 긴밀한 좀 대책 협의가 좀 필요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홍철호 의원님.
일곱 분 차관님하고 또 관계 공무원 여러분들 올 한 해 무탈한 한 해 되셨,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전국에서 가장 인구 증가율이 빠른 어, 청년도시 김포 출신 홍철호 의원입니다. 어, 산, 산자부 차관님, 지난번 그 제천 화재 때 그 엘피지 때문에 그거 초동 진화하느라고 어, 많은 희생이 났는데요.
네.
어, 이 엘피지 가스통의 그 수명 몇 년으로 보고 있죠, 우리는?
넘어서
이십오 년 정도 이렇게 하죠.
예, 이십 년, 예, 이십,
미국은 얼마죠?
미국.
오십육 분. 그치.
좀 확인하겠습니다.
십 년이더라고요, 미국은.
예, 좀 저희보다 좀 짧은데요.
제가, 제가 조사해 보니까 십 년인데, 어, 이게 우리가 더 견고하게 만들어서 그런 건지 제가 잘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미국하고 견줘볼 때 우리가 내구연한을 되게 길게 주는 것만은 틀림없다.
예, 예. 예.
이건 인-, 인정하시죠? 그러면 이게 계속 그 한 이 년, 삼 년 주기로다가 사용 검사를 받아서 안전 검사를 받아서 계속 그 사용할 수 있도록 하잖아요.
예, 예. 네.
근데 이거 한번 개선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한번 또 이쪽에서 또 뭔가 이건 가정애들 많이 가지고 있어서 또 사고가 나면 아 그때 이거 한번 짚어볼 걸 또 그런 어, 과오가 되풀이되지 않도록.
예, 아까 저 업무 보고 자료에 나, 말씀 보고 드렸듯이 그 교체하면서 저희가 이제 기존에 오래된 노후 같은 거를 색깔을 좀 바꿔가지고요.
네.
그걸 좀 찾아내는 뭐 그런 작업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일상에서 이렇게 보면 이것들이 그냥 노지에 이렇게 방치돼 있어요.
네.
그래서 보이지 않는 부분들이 이제 삭고 이런 경우들이 많으니까 이거 이번에 한번 개선을 해보시자고요.
네, 네.
예, 이렇게 하고 어, 과기부 차관님, 우리 그 지진에 대해서는 아시다시피 이제 지진 예측은 아예 불가능하다 이렇게 지금 과학계에서 보는 거죠.
예. 뭐 굉장히 어려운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수준을 넘어가는 걸로 제가 어, 말씀들을 듣고 있단 말이에요.
네, 네. 예, 예.
그런데 전조 증상들은 자연적으로 우리가 일어나는 전조 증상들은 우리가 계속 파악하고 있습니까? 모니터링 해요?
글쎄 지금 뭐 저 앞으로 저 여러 나라에서 그런 노력을 했는데 그것도 과학적으로 입증된 건 많지 않아서요. 어쨌든 간에 그 지속적으로 앞으로 강화할 필요는 있는 것 같습니다. 좀 더 연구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근데 연구라는 거는 이제 어, 우리가 시행착오를 겪어야 그 결과물이 나와요. 그래서 시행착오를 좀 한번 겪을 수 있도록 어, 여러 사례들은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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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해외 사례들이 어? 동물들이 뭐 먼저 알아챈다든지 이런 것들이 많은데 우리가 지금 포항을 비롯한 어, 우리 저 간사님도 어, 포항 지역이 돼서 아, 저 보자마자 아이고 또 지진 나서 아주 걱정이 태산이에요 그러는데 어, 이런 곳들 우리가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어, 몇 곳이 그래도 좀 발생할 수 있는 우려가 높은 지역이 있, 있어요. 그런 지역엔 어, 이런 모니터링을 좀 강화하셨으면 그래서 뭐 다만 얼마라도 지금 그 지진 나고 나면은 그 문자 보내주는 거 재난 문자. 근데 그거는 사실은 사후 약방문이에요.
예, 예,
그 제일 좋은 거는 미리 알아내는 건데 과학적으로 안 된다 그러면은 우선 할 수 있는 거는 하자. 그걸 좀 우리가 그 부에서 좀 고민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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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우리 국토부 차관님 수고가 많으신데요.
네.
어, 우리가 소방시설 설치 유지법을 보면 이제 늘 하는 얘기지만 이 소방은 이게 동의하는 역할뿐이 아니에요. 건축 허가 내줄 때.
네.
근데 이거를 제가 소방청하고 해보니까 어, 소방청에서도 건축 허가를 내줄 때 자기네들이 뭔가 좀 적극적인 역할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권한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 도면을 보면서 거기에 불연재를 써야 된다든지 내장재는 어때야 된다든지 이런 것들을 진짜 현장에서 그렇게 적용을 했는지 여부를 포함해서 이런 거를 볼 수 있도록 어, 국토부가 사실은 근데 여기서 어, 건축법하고 소방시설 설치 유지법을 어, 두 개 중에 건축법에 대해서는 국토부가 길을 열어주셔야 되거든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전향적인 생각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말씀을 좀 해주시죠.
어, 지금 그 현재의 그 법령 체계는 그렇습니다. 건축물에 대해서 건축 허가를 하면서 어, 동시에 그러니까 뭐 개별적으로 민원인이 따로 다 허가를 받아야 되는 걸 막기 위해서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한 그, 그 뭐 정확한 개수는 기억이 안 납니다만은 십여 개의 그 인허가를 같이 하도록 그렇게 돼 있고, 그 인허가를 같이 하면 전문성이 없기 때문에 각기 그 해당되는 부서에 그 도면과 그런 내용들을 돌려가지고 그 부서의 확인을 받아서 하도록 돼 있고, 어, 그 소방법령에서는 특별히 그거를 이제 소방동의라고 하는 제도를 통해서 그걸 달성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별도는 어떤 그 취지인지 뭐 정확히는 제가 모르고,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화재를 막고 하여튼 이런 그 안전을 높이기 위한 제도 개선이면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그 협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소방청하고, 그러니까 소방청하고, 그러니까 소방청하고 이 건축물에 대해서는 이것도 마찬가지 건축물이잖아요.
예.
건축물에 대한 주도권은 누가 가지고 허가의 주도권은 누가 갖고 있는지 잘 아시잖아요.
예.
그런데 이 소방이 어, 부수적인 업무가 돼서는 이제는 안 되겠다 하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소방청하고 이 문제에 대해서는 한번 예, 중요성을 가지고 긴박성을 가지고 협의를 좀 해주세요.
예. 그렇게 한번, 예, 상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하실 수 있도록 당시 이제 그, 어, 공청회에서 교수님께서 제안하신 방법이 있는데요.
네.
그거 잠깐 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자발적인 시설 개선을 유도하는 정책으로 화재 보험 등을 통해서 시설 개선을 이게 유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시설 개선을 통한 화재 안전 성능을 확보할 때 보험료율을 낮춰가지고 어, 실제로 시익을, 어떤 이익을 얻을 수 있도록 어, 이렇게 하도록 하고, 또 보험사 입장에서는 대상, 대상 물건의 위험도 하향으로 인한 손실률 어떻게 저하가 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방안이 가능하다는데, 이런 부분도 혹시 검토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 저희 부에, 그러니까 범부처 화재안전 티에프 외에 저희 부에 또 실무 티에프가 있습니다. 화재안전과 관련해서. 어, 저희 부 실무 티에프에는 지금 그 손, 그 손해보험협회하고 그 한국화재보험협회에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지금 그 화재보험료 감면 그 방안을 지금 그 티에프에서 논의하고 있다는 그런 보고를 드립니다.
네, 그리고 그 노후화된 건축물의 리모델링 요건을 완화하는 것도 좀 검토를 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현재 지금 대수선 이상의 리모델링을 진행하는 경우에 소방시설을 어, 현행법에 맞게 적용, 적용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이것이 그 전체를 하는 경우에는 소방시설 성능 향상에 도움이 되지만 일부만 리모델링 하는 경우에는 어, 전, 건물 전체 소방시설을 현행법에 맞춰서 개선, 개선해야 되는 부담 때문에 리모델링 자체를 포기하는 그런 요인으로 지, 예, 작용한다. 이런 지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건물 전체를 리모델링 하는 경우하고 일부를 리모델링 경우를, 경우를 좀 나눠가지고 리모델링 요건을 좀 완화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이에 적용돼야 되는 그 소방시설의 개선 범위하고 시설 수준을, 수준을 좀 나눠서 적용토록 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런 지적이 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습니까?
어, 뭐 장단점이 있겠습니다만은 저희 뭐 충분히 일리가 있는 그 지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 요건 지금 어 저희 그 건축법령에서는 지금 그 지적하신 내용대로 그렇게 그러니까 이 리모델링이 이루어지는 범위에 한해서 이렇게 개선을 해도 되는 걸로 이렇게 되고 있는데, 소방법령에서는 아마 그 시스템상 그 특성으로 인해 가지고 전체를 다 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지 않나 생각이 되는데, 지금 그, 지, 그 제기하신 그 문제에 대해서는 그 관계부처와 한번 협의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 하나만 좀 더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지진 문제와 관련해서 최근에 한반도에 많은 지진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구월 경주에서 진도 오 점 팔의 지진이 발생한 이후에 또 이천십칠 년도에는 포항에서 이렇게 지진이 발생했고, 지금, 어, 여러 가지로, 어, 여진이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발생하고 있고, 또 최근에 전문가들의 의견에 따르면 최대 강도 칠 도, 칠까지의 지진도 가능하다 이렇게 좀 말하고 있어서요. 지금 시설물의 안전 진단 및 보수와 보강의 필요성이 더욱, 예, 절실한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특히 이제 이전과 관련해서 이제 교량에 대해서 좀 문제가 좀 많이 있다고 보는데요. 어, 지금 이제 교량에 관해서 보면 안전 등급이 지금 씨 등급하고 씨 등급 이하의 경우에는 보수가 좀 필요하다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디 등급의 경우에는 더 보수 보강이 더 시급하게 필요하다는 거고요.
예.
어, 그런데 실제로 지금 이제 그 통계가 있습니다만은, 에, 전라북도의 경우에는 보수 보강이 시급하다고 판정받은 교량이, 어, 일, 이, 삼 종을 포함해서 총, 어, 네 개인데요. 어, 그 중에서 그 안전등급을 받은 그런 저 교량이 좀 몇 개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실제로 말이죠. 그 보니까, 예, 이 경우에 이 보수 보강이 필요한데 지자체가 이게 지금 지방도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걸 하려고 그러면 결국은 지자체가 부담을 해야 되는데 지자체는 그 재정 여건이 어려워서 그걸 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 지자체 재정 상황을 감안했을 때 이 안전의 보장을 위해서 국가가 좀 재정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어떤 제도적인 좀 대안이 좀 대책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이 점에 대해서 좀 검토를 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혹시 뭐 검토한 바가 있나요?
예, 아, 뭐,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저희가 그 지방도가 지금 그 내진 그 확보율이 오십 점 오 퍼센트밖에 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국가시설물 구십육 퍼센트에 비하면 너무나 지금 그 취약한 그런 실정이고, 그래서 지방도에 대한 내진 보강이 시급하다고 보고 있고,
정책이 필요하고 소방시설 개선에 대한 비용의 일부를 지원, 지원하거나 또 자발적으로 시설 개선할 때 인센티브를 줄 수 있는 이런 정책 등의 개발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 부분에 대한 입장이 어떻습니까?
아, 예, 의원님 그 말씀에 전적으로 공감을 하며 하나 더 붙이자면, 어, 기존 건물에 대한 소급 부분, 이게 그 항상 그 위헌 논란 때문에 그 여러 가지 좀 많이 망설여지고 왔습니다만은, 어, 별도의 법제나 이런 걸 통해서라도 그런 그 위헌 논란이 없으면서 화재 그 위험성이 높은 기존 건축물에 대해서, 어, 시설 개수를 그 강제할 수 있는 그런 수단이 필요하다고 정부에서는 보고 있고, 그를 위한 지금 검토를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그,
그런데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게 되기 전이라도 인센티브를 통해서라도 적극적으로 그 유도를 해야 되지 않느냐는 그 취지에 대해서는 저희들도 그 공감을 하면서 일단, 어, 기본적으로 그 뭐 세금이나 그다음에 건폐율 용적률을 풀어가지고 더 이렇게 지을 수 있게 뭐 인센티브를 계속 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그 안전적인 조치를 하게 되면 그런 거를 통해서, 어, 저희들이 유도는 지금 그, 그 적극적으로 해나갈 생각입니다.
네, 그,
그렇지만 좀 일부 한계가 있다는 생각에서 아까 모두에 말씀드린 대로 좀 그 강제하는 방법을 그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그런 여러 가지 방책들을, 예, 여러 가지 방책들을 강구를 하는데 좀 참고로 하시, 예, 예, 우리는 지난 예, 십이월과 올해 일월에 제천 복합건물 화재 사고, 경남 밀양 세종병원 예, 두 번의 큰 화재를 겪었습니다. 이 사고를 통해서 우리나라의 건축시설이 화재에 얼마나 많은 취약성을 갖고 있는지 알 수 있었고, 이에 대한 국민적 우려와 비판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 이월에 재난안전대책특별위원회 공청회 때도 이영주 교수님께서 진술인으로 나오셔서 현행 건축법과 소방법의 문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지적을 해주신 바도 있었습니다. 현행 안전규정에 의해서 신축되는 건축물의 안전 성능은 매우 높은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현행에 강화된 법 규정은, 에, 에, 법 규정이 에, 법의 특성상 소급 적용이 원칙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미 지어져서 사용되고 있는 건물에 대해서는 과거의 기준에 의한 성, 성능만을 유지하고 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번 제천 화재에서 급격한 연소 확대의 원인으로 지목된 가연성 외장 재료의 경우에도 현행 기준으로는 가연성 외장 재료의 사용이 불가능하지만 해당 기준이 법제화되기 이전에 지어진 건물로 적용 대상이 아니었음이 그 확인이 됐습니다. 국토부 차관님께 여쭙겠습니다. 그 소급 적용이 되지 않는 안전사각에 놓여있는 건축물에 대해서 안전확보 방안을 적극적으로 모색해야 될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런 안전규정의 소급 적용을 강제할 수가 없다면 자발적 성능 개선을 위한 지원,